이수도는 마을 주민은 78가구에 112명입니다. 오는 관광객은 주말에는 한 1,300명까지 들어오고요. 평일날에는 한 300, 400명 정도 들어옵니다.
음식도 맛있고.
경치 앞에 바다.
1박 3식.
전통적으로 어촌 마을이었는데 낚시꾼이나 또 외지에 있는 분들이 어부들 집에 가서 밥을 한 끼 먹고 이래 했습니다. 실제 집집마다 민박집에 수용을 다 못해요. 그래서 보통 주민들도 집을 대부분 좀 빌려줘가지고 집 앞에 사랑방 또 옆집 이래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
이수도는 철에 맞춰서 음식을 해드려요. 기본이 이제 점심, 저녁, 아침 이런데 이제 오후에 오는 손님들은 절이 이제 한 번씩 가다 오후에 오는 손님들은 저녁, 아침, 그 다음날 점심까지. 겨울에 이제 대구랑 이런 거 많이 나니까 여기는 철마다 음식.
추천을 해서 왔습니다. 맛있습니다. 다 맛있어요. 다 맛있어요.
멍게 젓갈, 멍게하고 양파하고 다져가지고 무친 거예요.
맛은 있는데 배는 부르고 더 먹고는 싶고 환장하고 싶죠.
여기 식당에 모친이 음식 솜씨가 좋으니까요. 모든 음식이 다 맛있네요.
첫째, 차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공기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사시사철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 오면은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좋습니다.
풍경도 보고 이리저리 힐링도 좀 하고요.
저런 새끼 매는
진짜 큰 거 보여줘요.
흑돔.
예, 둘레길 한 3.5km 됩니다. 섬 전체가 바다가 보이니까 첫째 바다 볼 수 있고 숲속 길이 보이니까 가슴이 툭 트이고 아주 좋지. 빠른 사람은 1시간, 보통 구경하면서 가면 1시간 반 정도 거리입니다. 이야, 시원하게 좋네. 앞에 있는 작은 섬 흰여, 그 다음은 가덕도입니다. 야호!
저녁에는 해정식, 해물하고 해산물하고 이렇게 이제 또 다른 이제 부재료하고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.
네, 너무 맛있어요. 또 여기서 나와서 먹으니까 못 먹어본 음식을 먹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
드시고 부족한 거 있으면 더 말씀하세요. 드릴 테니까요.
이제 집에서 잡으면 넉넉하니까 리필도 남으면 그날 이제 고기가 이만큼 큰데 좀 남은 날이 있고 또 고기가 어느 정도 양이 또 맞춰지는 날이 있어. 그래 없으면 못 드리고 있으면 또 넉넉하게 나눠드리고 일합니다.
인터넷에 올려도 되겠어요. 너무 맛있게 잘 나와요. 내일 아침에 새끼 먹어야죠. 저는 오늘 두 번째인데 또 오고 싶어요. 이수도가 너무 좋아요. 많이 놀러 오세요. 이수도 놀러 오세요.